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디스크 버전은 고화질 게임과 빠른 로딩 속도로 게임의 재미를 극대화합니다. 디스크 모으는 재미와 상쾌한 디자인으로 실망시키지 않는 선택입니다. 즐거운 게임 시간을 위해 지금 구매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듀얼센스 번들 패키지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게임 세계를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. 남다른 경험을 제공하며 모든 것을 포함한 번들 패키지로 손쉽게 시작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 콘솔 게임기는 놀라운 그래픽과 부드러운 프레임을 제공하여 게임 경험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. 2TB 저장 용량과 빠른 로딩 속도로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화된 기기입니다. 가격이 비싸지만 완벽한 성능 덕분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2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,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게임기입니다. 쉽게 사용 가능하고 부부가 함께 즐기기에도 좋아 강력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공간을 절약해주고 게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 추천합니다.